닌텐도 스위치 OLED는 게이머들의 기대를 한껏 충족시키는 혁신적인 게임 콘솔입니다. 선명한 7인치 OLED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감과 깊이 있는 검은색 표현으로 몰입감을 극대화하며 작은 디테일까지 놓치지 않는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넓은 스크린 덕분에 휴대하면서도 더 넓은 시야로 게임을 즐길 수 있어 어디서든 최고의 게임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향상된 스탠드와 더 넓어진 저장 공간은 사용자 편의성을 높여주어 친구들과의 멀티플레이나 오프라인 플레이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어우러져 지금 바로 닌텐도 스위치 OLED로 새로운 게임 세계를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